뿌잉뿌잉. 뿌잉.
이리 와. 뭐 좋아하지, 하영이? <laughs> 하나. 하나, 이모 이거 봐. 귀엽지? 응? 샤워 소리. 이모 샤워 안 했는데 평소에.
신기해. 좀 하영아, 주세요 해야지. 똑같지? 핑크. 아, 손 놓고. 아니, 아니. 아, 감사합니다 했어? 이모 감사합니다 해야지. 아, 이모 옥수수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야지. 응? 또? 한 번 더? 어. 하나, 하나, 하나. 고양이, 고양이, 강아지, 장, 토끼, 깡통, 깡통. 어, 또 뭐, 맛있는 돼지가 됐어? 돼지야, 코끼리 코야. 뭐야? 돼지? 어, 돼지야? 코끼리 코야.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어, 코끼리 맞아. 오리, 깨깨, 강아지, 강아지, 멍멍. 아, 그거 사자, 사자. 어, 그거 다 됐어. 아니, 아, 이모 준대. 주세요. 한 번만 주세요. 이모 한 번만. 어? 감사합니다. 이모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핑크. 음. 하영아, 하영아, 뿌잉 뿌잉.
엄마.
아,
웃음까지. 맞지? 이렇게, 이렇게 귀엽게 하는 것까지 한다.
멋있, 멋있는 척.
멋진 척.
하영아, 멋진 척. 그건 못하겠어? 이렇게 해봐. 어, 우와, 하영아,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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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아, 어려워. 꽃바지? 뿌잉 뿌잉. 뿌잉 뿌잉. 뿌잉 뿌잉.
귀여워.
팍, 착. 하영아, 착. 뿌잉 뿌잉. 하영아, 뿌잉 뿌잉. 아, 하고 싶어. 뿌잉 뿌잉. 하영아, 이모 어딨어, 이모? 와.
우와. 알겠어, 알겠어.
어. <laughs>
<laughs> 자동이네. 이모 한번 하면은 줘야 되는 거네.
이모 먹고 감사합니다 해. 감사합니다 해야지. 하영아, 이모 감사합니다. 응?
응? 어, 뭐, 왜, 뭐, 뭐.
또 새로운 거 하면.
하나씩 먹어.
하영아, 충성.
하영, 충성. 옳지.
<laughs> 단다. 태권도 태권도.
그건 땀 닦는 거 아니야? 그건 발차기 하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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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한다.
어, 하지.
어, 어. 와, 재밌어.
충성.
이거를 마지막이다.
어?
이모 어딨어? 이모 어딨어? 뭐야 그게? 이모. 뿌잉뿌잉. 와, 천재, 천재.
바로.
우리 천재 다 안다. 뭐 배운 거야? 배운 거 아니야? 근데 어, 어. 그래, 그거.
자, 사진 찍어줄게. 하영, 뭐 기분 나쁜 일 있어? 하영아. 하영 예쁜지?
아, 이거
너를 본다.
이거 무게 꼭 하고 돼.
어. 하영, 꽃받침.
뿌잉뿌잉. 하이 뿌잉뿌잉.
이모가 뿌잉뿌잉하고 받아준대.
뿌잉뿌잉. 뿌잉뿌잉. 앉아서 먹어.
여기 앉아봐.
앉아서 먹어.
여기 앉아봐. 응.
응, 안 보여. 어, 와. 와. 와, 재밌다, 재밌다.
우와.
돈 많이 현금 많나?
아, 이거 일주일 연습했습니다. 하니까 처음에 들러붙고 소다 양도 중요하고.
아, 잘하고 있네. 주세요. 주세요. 맛있는 거 줄게. 오뎅, 오뎅, 오뎅. 아, 그쪽. <laughs>
어, 이모가 그랬지.
오뎅. 미안해.
그 짭짤하니 맛있지?
아, 미안해.
응.
이모 이거 먹고 깎아줄게. 깎아 백 개 줄게. 우유도 주고 주스도 줄게. 미안해.
니 자꾸 거짓말할래.
아, 진짜 줄 거야. 백 개는 아니고. <laughs>
야, 자세가 거만해졌다.
그러니까. 내가 의리다 이제. <laughs> 꽂아서 뭐.
오뎅 맛있지? 아, 손가락 달라.
어, 숟가락.
손가락에 올려줄까?
이것도. 그래. 다 해. 네.
밥을 찍어줘.
아, 알겠다. 이것만. 음, 좀.
이거는 뭐야? 거의 아무것도 안 든 것 같은데?
위 아기 때문에. 하영아 먹자. 더러워져. 어이, 아니야. 아. 헤이. 행자. 밥. 밥. 계란. 계란. 우와. 계란 맛있겠다. 하영이 계란 맛있어? 이 버터새우 맛있겠지? 이거 줄게. 잠깐, 이거는 기를 거야 아마.
뭐 할까?
응. 이모 좋아? 아니 이모 좋아? <laughs> 이거 봐. 이모 좋아? 아니 이모 좋아? <laughs> 이거 봐. 이모 좋아? 아니 이모 좋아? <laughs> 이거 봐. 이모 좋아? 아니 이모 좋아? 이거 봐.
뭐야 갑자기? 무슨 무슨 일이 있었는데?
그냥 맛있어 하는 걸 줬다. <laughs> 음.
잘 안 지키는 분. 니 팔 매달리는 거.
잠 오나 보다. 뭐 줄까, 하영아? 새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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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깃쫄깃 맛있지? 음, 맛있게 맛있지? 밥도 아빠도 먹고. 응? 요거? 요거? 아, 이거? 응.
야. 아이, 아이, 아파가지고 힘들어. 그러면 안 돼? 알겠지?
에서 놀아. 밝은 데서 놀아, 알겠지? 아, 일단 보너스 걸어보자. 자, 내 건 어디 있어? 왜?
응.
제가 뭐 마실 거 뭐. 아빠 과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 너 때문에 과일 먹네.
어, 먹고.
오? 우와. 자, 이리 와봐. 이거 봐봐. 이리 와봐. 어, 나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자, 손 올리고.
와.
빨리 먹어.
나. 나. 야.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